게리 오닐 울버햄튼 감독이 더 코리안 가이 황희찬의 부상 상태를 업데이트하며 에버턴전 출전 가능성을 밝혔다. 황희찬의 울버햄튼은 31일 자정 홈구장 몰리뉴에서 에버턴과 격돌한다. 현재 3연승 중이며 올해 마지막 홈 경기에서는 첼시와 브렌트포드전에서 이어진 8경기 무패를 이어가고 있다. 28일 브렌트포드전 원정에서 4-1승, 전반 14분과 28분에 멀티골을 터뜨리며 리그 10호 골을 기록한 황희찬은 손흥민 이후 한국 선수로서 두 번째로 EPL 두 자릿수 득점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전반 종료 직전에 상대 선수와의 몸싸움 중 등허리 부위 통증을 호소하며 후반에 벨레가르드와 교체되었습니다. 아시안컵 차출을 앞두고 우려되는 부상이었으나 허리 경련, back spasm으로 진단되었습니다. 황희찬은 스포츠조선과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뛰다가 갑자기 허리가 타이트해져서 치료를 받았지만 나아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원톱으로 뛰며 큰 센터백과 부딪히며 데미지를 입었다고 하면서 이틀 뒤 에버턴전에는 치료를 받으면서 상황을 봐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시즌에서 울버햄튼의 득점 중 약 37%를 기여하는 등 기세가 매우 눈에 띄고 있으며 특히 홈에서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황희찬은 브렌트포드전에서 멀티골을 넣었을 뿐만 아니라 번리전을 비롯한 이전 홈 경기에서도 골을 넣어 7경기 연속 무패, 4승 3무를 이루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홈경기인 에버턴전에서의 황희찬의 출전 여부는 울버햄튼 홈팬들에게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에버턴전을 앞둔 기자회견에서 오닐 감독은 직전 경기에서 골 직후 하프타임에 경련을 호소하며 교체된 황희찬의 부상 정도에 대한 질문에 명쾌한 답을 내놓았습니다. 황희찬도 도슨도 둘 다 건강합니다. 오늘 훈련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내일 선발 명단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긍정적인 응답을 했습니다. 오닐 감독은 프랑스에 입원 중인 아버지를 보기 위해 여행 중인 미드필더 마리오 레미나가 에버턴전 결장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감독은 마리오는 가족 문제, 아버지의 병환으로 프랑스에 갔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싶지 않다. 오늘 훈련에 참여하지 못했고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그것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첼시전 기자회견에서 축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내일 중요한 축구 경기가 있지만 마리오라는 한 사람이 저와 축구 클럽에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우선일 수는 없다. 마리오가 앞으로 얼마나 시간이 걸리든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할 것이고 우리는 그를 지지하고 지원할 것이라며 응원을 표했습니다. 에버턴전을 앞두고 오닐 감독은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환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다. 이번 주 경기들을 지켜본 결과 우리가 마지막으로 대결했을 때보다 상당히 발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정말 잘하고 있고 리그에서 승점 10점이 삭감되지 않았다면 승점 26점으로 우리 승점 25, 11위 보다 승점 1점에 앞서는 팀이기 때문에 정말 힘든 싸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방식이 있고 원정에서 홈팀들에게 좌절을 안길 수 있는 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이 없는 상황에서도 조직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피지컬도 좋고 세트 플레이도 잘하며 6일 동안 세 번째 경기인 만큼 힘든 시험이라고 강조하며 경계심을 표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두 경기를 이겼다는 사실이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힘든 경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안방에서 7경기 무패를 기록한 팀의 감독으로서 자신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큰 틀에서 우리는 홈에서 아주 훌륭하고 활기찬 경기를 했고 항상 앞에서 위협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했으며 선수들이 모든 것을 쏟아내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쿼드가 두텁지 않고 지난 두 경기를 힘들게 치렀기 때문에 6일 동안 세 번째로 치르는 내일 홈 경기에서는 많은 관중들이 최대한 많은 에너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다고 홈 관중의 뜨거운 응원을 기대했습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야 하지만 곁에서 팬들의 응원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안방에서 올해를 멋지게 마무리하는 좋은 날을 보낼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현재 올 시즌의 리그에서 10골을 기록하며 EPL 통산 18골, 2021만 2022 시즌 5골, 2022만 2023 시즌 3골을 달성한 황희찬은 에버턴전에서 한 골을 더 넣을 경우 11골 대표팀 캡틴 손흥민과 공동 4위에 올라가게 될 뿐만 아니라 레전드 박지성이 맨유에서 기록한 통산 19골, 154경기과 동일한 기록을 세울 수 있게 된다. 브렌트포드전에서처럼 2연속 멀티골을 기록한다면 현재 통산 114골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 중인 손흥민의 올 시즌 11골과 박지성의 통산 19골을 뛰어넘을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미친 폼을 보여주고 있는 황희찬은 에버턴전 직후 아시안컵 출전을 위해 출국할 예정이며 내년 1월 2일에 아랍에미리트, UAE, 아부다비 클린스만호 훈련 캠프에 합류할 예정이다.